오늘 어, 말씀은 음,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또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두 개의 본문을 가지고 있는데, 음, 오늘 본문 말씀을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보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은, 성령, 오순절에 성령 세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사도들이 설교하고 이런 거마다 어, 엄청난 일들이 생깁니다. 많은 숫자가 엄청스럽게 갑작스럽게 막 몇천 명씩 이렇게 듣고 감명하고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아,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친다 전무하니까 믿는 사람이 더 많아지고, 아, 그런데 공동체 중에 보면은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 개종한, 예수 기독교를 개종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 중에 음, 헬라파 유대인 가부와 히브리파 유대인 가부가 있었는데, 히브리파 유대인 가부라는 게 뭐냐 하면은 정통적으로 유대 민족의 사람들이 기독교를 개종하면서 거기에 이제 여자 혼자 사는, 남편을 잃고 혼자 사는 분들이 있고, 헬라파는 뭐냐, 곳곳에 흩어진, 음? 유대인 쪽 헬라인들, 그 속에서 헬라 언어를 갖고 있는, 헬라어 방언을 갖고 있는, 또는 전혀 헬라인이지만 기독교로 돌아온 사람들, 이 헬라파 유대인 가부, 헬라파 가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성경의 말씀이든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말씀이든지 가난한 사람, 이웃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강했어요. 특히 가부들은 먹고 살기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공동체가 유대인 가부들을 더 많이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게 헬라파에 속한 그 가부들은 굉장히 원망스러운 거예요. 히브리파 사람들에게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에 균열이 가기 시작하니까, 어, 아, 이건 아니다. 아, 열두 제자가 사도가 모아서 이 구제 사업에는 우리들이 하지 않고, 어, 말씀과 기도를 가르치겠다. 공평하게 해줄 너희 일곱 집사를 뽑아서 일을 하게 하라. 이게 성경 말씀에 굉장히 사역에 이양하는 모습과 성경 말씀이 굉장히 각 달란트에 맞게 뽑는 법. 사도들은 뭘 하냐면은 우선순위가 기도와 말씀이다. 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걸 성경의 단서를 딱 보고, 아, 우리 믿는 자들은 삶의 우선순위가 뭘까? 그 모멘트를 딱 잡았습니다. 아, 삶의 우선순위가 뭐냐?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뭐냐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사람들의 삶의 우선순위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우선순위가 같을 수도 있겠지만 다릅니다. 달라요. 여기서 본문 말씀에 보니까 아, 기도와 말씀이라고. 기도와 말씀. 이제 뭐 교회가 부흥, 부흥하게 되면은 바쁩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 뭐 주차장에서 일하는 사람, 또 심방 가는 사람, 매번 또 이벤트를 준비하는 다 바쁩니다. 근데 정상 보면은 기본적인 기도 시간, 말씀 시간이 굉장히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에 밀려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막 본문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대접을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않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버리다는 것은 소홀히 하여 밀려난다, 이 말입니다. 교회는 기도와 말씀이 밀려나면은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도 사도들은 일곱 집사를 나누어서 구제를 맡기고 기도와 말씀에 힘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볼 때 우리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 우리 믿음의 공동체 교회는 교재보다 프로그램보다 더 우선순위가 말씀과 기도다. 이것을 굉장히 명확한 명제가 있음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명제가 뭐냐? 인생에 있어서 삶의 우선순위, 그리스도의 삶 우선순위, 명확한 세상 끝날 때까지 이거는 변하지 않는 것이다. 이 부분을 더욱더 강조해서 구약 학개 제가 펼친 거 한번 봅시다. 구약 학개 일 장에서 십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 읽으면서 묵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학개
다리오 왕 제이 년
제가 시작하면은 같이 읽읍시다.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날 초하루에 여호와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다리오 제이 년 여섯째 여호와의 말씀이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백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 행위를 살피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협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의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가 자기의 행위를 살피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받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여. 이 말씀만 들어도 은혜스럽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음, 스룹바벨을 통해서 어, 학개를 통해서 이제 멸망됐던, 무너졌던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성전을 시기하는 시기를 하다가 중단이 되어버렸어요. 그 이십 년 가까이. 야. 그래서 다시 성전을 짓게 되는데, 아니 성전을 짓게 되는데 이 나무를 가져다가, 산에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 짓기 위해서 써야 되는데 이걸 자기 집에 먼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자기 집에 가 인테리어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 성전이 우선인데 판백한 집, 어, 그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기 집을 먼저 짓기 위해서 너희들은 판백한 집, 아주 예쁜 집에 거주하고 성전은 천장도 없이 흉측하게 만들어가. 그걸 지적한 거예요. 너가 뭐가 우선순위야? 너희 집이냐 성전이냐? 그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아주 아, 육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그렇게 행위를 했으니까 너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없다는 거예요. 또 음식을 먹어도 배부르지 않다는 거예요. 배부르지도 않고 물을 먹어도 흡족하지도 않고 의복이 있어 입어도 어, 따뜻하지 못하고 그 이런 또 종사가 하는 그 종사자 일꾼들이 싹을 받아도 구멍 뚫어진 전대, 이 다른 말로 하면은 웅덩이를 팠는데, 자기를 위해서 웅덩이를 팠는데 물을 부으면 터진 웅덩이가 되었다. 우선순위를 잘못하면은 이렇게 된다. 저 이 말씀을 듣고 사도행전의 우선순위가 뭡니까? 말씀과 기도. 학개를 바라면서 우선순위가 하나님 여호와의 집이잖아요. 이 토탈 틀어보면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우선순위를 잘못하게 되면은 가, 가지고 있어도 예쁜 집에 있어도 먹을 거 많아도 협조하지 않고 때가 되면은 모았다 하라고 하는데 슥 새, 전대가 쑥 새는 거예요. 돈이 안 모아지는 거예요. 건강이, 건강하지 않는 거예요. 왜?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것이 두지 않으면은 일인 일이 일어난다. 어디에 적혀져 있나? 말씀에 적혀져 있다. 말씀에, 성경에 적혀져 있다.
오늘날로 치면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 기도 말씀을 뒷전에 두면은 내 생활을 먼저 챙기게 되면은 터진 전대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학개에 보면은 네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는, 모르는 거야. 그렇게 해도 뭐, 모르는 거야. 그래 오 절 칠 절 보니까 뭐죠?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읽어볼까요? 학개 일 장 오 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 너희 행위를 살필지라. 칠 절 읽어봅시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라. 이걸 원문을 뜻을 보면은 너희 마음을 너희 길에 두라. 이 말은 뭐냐? 너희, 너희 삶의 길을 깊이 성찰해 보라. 하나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면은 한번 돌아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많이 놓칩니다. 저도 포함해서 우리 여러분 성도들이 많이 놓칩니다. 교회 일주일 다니고 뭐 수요 예배 드리고 금요 철학하고 하지만은 삶의 급박성 때문에, 신박한 것 때문에 이 부분이 많이 놓칩니다. 내 속에 예수님 안에 있는데 이걸 제껴버리고 다른 걸 우선순위를 둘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걸 두고 잠시 돌아와야 되는데, 성찰을 해서 돌아와야 되는데 그 길로 계속 가면은 전대가 있어도 터진 전대가 돼요. 웅덩이가 있어도 쌓아놓은 창고가 있어도 구멍이 새 나가 버린다. 이게 아주 단순한, 어, 단순한 얘기, 얘기지만은 아주 심오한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같이 우리 행위를 살펴보는 시간, 마음에 두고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 하나님 없이 수고는 모든 게 헛되구나, 만족을 주지 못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너 행위를 살펴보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다 여러분 아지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곧 그들이 성수, 생수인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예레미야 이 장 십 절. 뭐요? 중심이 되는 것을 망각해버릴까? 버려버려.
그래 우리 인생의 그리스도의 삶의 우선은 예배 중심이라는 거예요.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이라는 거예요. 다시 이걸 오늘 사도행전으로 돌아와서 우리 선생이 뭐냐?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와 말씀이다. 기도가 뭡니까? 말씀이 뭡니까? 아, 기도하는 게 뭐냐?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야. 내 힘으로. 문제가 해결하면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께 매달리는 행위예요. 말씀이 뭐예요? 기도로 통해 말씀을 듣겠다는 거예요. 듣겠다는 거예요. 듣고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우선순위가 얼마나 중요한지 나와 있습니다. 이거 좀 우스운 얘기인데요. 음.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모시고 삽니다. 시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면서 시아버지는 마침 어, 자기 방에 좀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문을 좀 열어놓은 상태고, 시어머니, 그 며느리는 어, 리빙룸에서 전화를 자기 또래들끼리 전화하면서 이제 토닥토닥 거리고 있는 거예요. 채팅을 하는 거예요. 뭐라 그러죠? 그거 잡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잡담하는 것이 시아버지 귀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뭐 누구는 삼 위고 누구는 오 위고 뭐 이런 얘기하니까 그게 무슨 말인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가 우리 집이 제일 일 순위가 누구냐 하니까 뭐죠? 며느리가 자기 아들, 손자라는 일 위. 이 위가 누구냐 하니까 반려견 이 위래. 삼 위가 누구냐 하니까 자기 남편이래. 그럼 사 위가 누구냐 하니까 가정부래. 그럼 오 위가 누구냐 하니까 시아버지래. 그 얘기를 시아버지가 듣고는 황당해지는 거야. 자기가 오 위가 되는 거야. 그 이야기를 듣고 시아버지가 잠을 못 이루는 거예요, 밤에. 그래 밤사이에 아들에게 편지를 쓰고 밤에 나가버립니다. 아들에게 편지를 쓰고. 그 편지 내용이 이런 거예요. 사, 자기 아들한테 삼이야 잘 있거라 오이는 간다 이렇게 하면서 어, 나가버렸대요. 하나님은 일, 이, 삼, 사 위도 아니고 육 위야, 육 위. 여러분, 하나님을 육 위로 두지 않았습니까? 만약 여러분 하나님을 육 위를 두면은 하나님이 화가 도와가지고 밤새 집 나가버리면 어떡합니까?
어, 유명한 철학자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랑의 질서가 무너지면은 삶 전체가 무너진다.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을 결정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에 있어서 하나님의 우선주의 질서가 무너지면은, 망각하게 되면은 우리 인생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교회 다녀도 예수 믿는다고 모양을 내도 우선순위가 안 되면은 무너집니다. 그렇잖아요. 교회 다니고 뭐 내 속에 하나님 있다 해도 우선순위가 돈이 먼저면, 건강이 먼저면, 그게 뭐 육일을 밀려나면은 뭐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질서가 안 잡힌 거예요. 일, 이, 삼, 사, 질서가 안 잡힌 거예요. First thing is first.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신앙인에게 있어서 소중한 게 뭡니까? 제가 가끔 어릴 때 우리 어서 잘 안 보이는데 다람쥐 채바퀴 아시죠? 안 보이는데 그 다람쥐가 채바퀴 돌잖아요. 막 재밌어 하잖아요. 근데 다람쥐를 보면 불쌍하잖아. 그 채바퀴 속에 있어요. 우리 인생이 정확한 삶의 목적이 알지 못하면은 인생이 다람쥐 채바퀴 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불쌍해 보여요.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모든 것의 자원의 근본입니다. 근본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창조할 수도 있어요. 삶을 창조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가면은 채바퀴가 아니고 삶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막힌 담을 하나님께서 풀어내시니까 새로운 길, 새로운 길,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제가 한 번 더 봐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오 절. 야고보서 오 장 자, 일 절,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시작. 들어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상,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 지르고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다 같이 시작. 오 장 오 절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이 말입니다. 오 장 오 절 다 같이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삶의 우선순위가 그리스도인에 있어 정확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거 따라가게 되면은 집을 지어야 되겠다, 건강해야 되겠다, 자식을 먼저 잘 키워야 되겠다. 이게 우선순위가 두면은 지금 종말의 시기를 살육의 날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살찌게 해요. 그러면 통곡할 날이 있다. 통곡할 날. 이 성경 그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신명기 묵상을 하, 하는데요. 신명기가 뭐냐면은 다시 들으라는 겁니다. 다시 들어라. 딴 거 없어요. 예수 믿는 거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이거예요. Listen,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Hearing이 아니에요. 그냥 지나치면서 듣는 게 아니고 listen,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에 있어 삶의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삶. 만물을 어떻게 하든 그게 되면은 내가 좀 못하고 성격이 못나고 실수를 해도 그 말씀에 반복해서 굴러가게 되면은 붙어지는 것이 많아. 그래 우선순위가 안 되면은 내가 많이 노력하고 뭘 해도 터진 웅덩이가 돼.
고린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이다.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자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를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됐다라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와 함께 계신 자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보다 먼저 났고 만물보다 먼저 모든 걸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삶에 되면은 거기에서 모든 게 나올 수 있는데 이걸 까먹는 거야. 너무 급해가지고 다른 길이 있을 거가 봐. 아니다, 아니다. 성경은 돌아가라, 예수. 예수님한테 돌아가라, 이거 얘기. 예수님은 만물 모든 위에 계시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이 말씀이 있으니까 사도들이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말씀과 기도를 우선. 여러분, 일상생활에 집을 다스려야죠. 자식을 다스려야죠. 가정을 다스려야 되죠. 또 뭐죠? 주변 이웃도 서로 관계를 잘해야 되지요. 또 뭐 사업장 해야 되죠. 일도 해야 되죠. 근데 그리스도인은 그것보다 더한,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순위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이거는 내게 박히도록 꿈에 꾸더라 그게 먼저 꺼야 돼요. 꿈속에도 하나님보다 우선 먼저 드는 거 있으면 빨리 지워버려야 돼요. 하나님 죄송하다. 먹는 것이 우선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선. 우리가 그리 살고 있습니까? 마음이라도 그 양보하지 마세요. 마음이라도 약간 양보하면 마귀가 줄름 주워 먹습니다. 줄름 주워 우리 영혼을 주워 먹는 거예요. 좀 파먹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첫 시간 무엇에 힘씁니까? 말씀과 기도입니까? 아니면 스마트폰, 세상 뉴스입니까? 우리가 가정적으로 아이들, 재정, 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예배와 신앙이 먼저입니까? 교회적으로 프로그램이 먼저입니까?
사회적으로 출세와 성공이 먼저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 나라와 의가 먼저입니까? 어떤 상황에 있을 때마다 매번 다릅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과 기도 중심, 이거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행위를 살펴보라. 무엇이 먼저냐? First thing is first. 이 시간에 말씀으로 통해서 삶의 우선순위가 뭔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 그 묵상의 결과가, 아, 내 인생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이구나. 그걸 가슴 깊이 느끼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